I just call to say.
밑에 있구나.
아이씨, 화음 틀렸다. <laughs> 화음 틀렸다. 필리핀 보홀 여행을 끝내고 집으로 가는 날, 마닐라 공항까지 가서 국제선으로 환승을 해야 한다. Okay, thank you. Bye. Bye. 참고로 보홀에선 국내선은 추가 공항세를 내지 않는다. 야, 깔리보보다 크네.
보다 큰가?
깔리보는 1층밖에 없어. 여기 탁빌라란 공항이 굉장히 작은데 2층도 있고 여기 보면 없는 게 없어요. 그래도 한 귀퉁이에 라운지도 만들어 놓고 kids zone도 있고 이 위층에 쾌적하네. 이 국내선 타시는 분들도 이 국제선 2층에 올라오시면 좀 자리가 넓고 쾌적하니까 여기서 쉬다가 내려가서 국내선 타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여기 뭐 어쿠스틱 연주를 해주네요. 공항이 낭만적인데
Jesus, hold me close in your embrace. Take me deeper. I can't get hard enough. Can't get hard enough.
음악은 좋은데 그나저나 boarding 시간 지났는데 왜 안 타는 거야? I just call to say.
밑에 있구나.
아이씨, 화음 틀렸다. <laughs> 화음 틀렸다. 아, 이게 연착되면 관객들 진정시키는 그런 퍼포먼스인가 봐.
그런 건가? 아, 되게 좋다.
자, 보홀 안녕. 여긴 마닐라 공항입니다. 만원 버스. 국내선에서 국제선 갈아타는 게 쉽지가 않네요. 20페소씩? 아, 진짜? 그럼 공항 셔틀이 돈을 내.
어, 진짜?
우리 올 땐 안 냈잖아. 우리가 그땐 새벽이라 수월하게 왔나?
그때 근데 돈은 안 받았어. 셔틀버스가 free였어.
이상하네. 지금 같은 공항에서 터미널만 이동하는데도 이 도심의 정체를 극복해야 돼요. 우와! 야, 무슨 산골짜 오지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마닐라에서.
Tawid ka na lang sa kabila, sakay ka ng jeep doon.
Just keep it. 가자.
Hello. Excuse me, can I order the flight meal here? Just only these?
Yes.
We're gonna have these two. 체크인 할 때 이 기내식을 주문할 수 있는데 그럼 20페소가 더 싸요. 그러니까 400원? 모든 메뉴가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메뉴 3개가 pre-order가 되는 것 같아요. Oh, do I have to pay here? Okay.
남.
지금 180페소짜리 두 개를 주문했는데 444페소를 달라고 해서 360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자기 상사한테 물어보고 온대요. Is it 360 right? 아, 오케이. 2,000원 더 낼 뻔했어. 잔돈이 없어 이번엔. 그냥 기내식 드시지 마세요. 20페소 아끼겠다고 지금 우리 뒤에 한참 기다렸겠다.
Okay.
Okay, thank you.
It's yours.
이 연기같이 보이는 건 기내와 외부의 온도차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으로 인체에 무해하다고 한다. 유해할 것 같다. Thank you.
Thank you.
그럼 커피까지 주는 건가? 아, 커피 5월 물이야? 근데 저희가 주문을 잘못했어요. 이게 지금 물 포함해서 200페소에서 20페소를 할인해 주니까 180페소가 되는 건데 그냥 기내에서 단품으로 사면 그냥 150페소예요. 저는 사실 물이 필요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좀 비싸게 샀다는. 괜히 프리오더 하느라고 체크인 시간만 더 길어지고.
괜찮아.
네. 우리는 치킨 카레카레와 beef tapa를 주문했다. 에어아시아 기내식의 산탄이라는 브랜드는 코코넛 밀크를 뜻하고 아세안은 동남아를 뜻하는 말로 아시아와는 다르다.
너무 뜨거워.
밥에다가 짠 반찬에서 같이 먹는 좀 전형적인 필리핀 식단 같아.
아까 이게 전형적인 필리핀의 베스트 아침 메뉴라고 했어.
짜자잔. 이렇게 비슷하다.
이 콩깍지 맛있는 것 같아. 한국에서 왜 콩깍지 안 먹지? 맛있어.
밥이 남을 것 같아.
국수에 비벼 먹어야겠다.
근데 예전에 먹었던 기내식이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세부 갈 때 먹었던 건 엄청 향신료 되게 많은 그런 거였는데 카레카레가 맛있네. 어짜. 자, 2018년도 보홀 영상 진짜 끝!